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견선생이고요. 성견 차트로 보는 기법 교육, 오늘은 오일선 기법 매수편입니다. 저번 시간에 오일선 기법 매도편에 이어서 오늘 매수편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직 보고 같이 차트 보면서 기법 적용해 보겠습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딱 두 개만 활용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평선들이 있죠. 오일, 이십일, 사십일선, 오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있는데 단순히 오일선, 이십일선 딱 두 개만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매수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골든 크로스 정배열이 원칙입니다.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에 있는 골든 크로스 정배열이 원칙이다. 자, 그 다음에 매수 쪽이기 때문에 당연히 양봉이 나와야 되고 이 양봉이 오일선을 터치해야 됩니다. 다음, 이 양봉의 종가에 진입한다. 똑같죠? 추세는 어떻게 볼 것인가? 자, 종가 기준으로 추세 잡는 법은요, 오일선 혹은 이십일선 안에 있을 시에는 계속 홀딩. 그러니까 오일선, 이십일선 위에 있다는 뜻이죠? 매수 쪽이니까 계속 홀딩. 그러면 언제 우리가 청산할 것인가? 오일선 혹은 이십일선 이탈 시에 청산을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 시키실 수 있습니다. 차트 보면서 우리가 같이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캔들 한두 개 정도는 놓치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민감하죠. 좀 빠르기도 하고 해서 특히나 초보님들 같은 경우에는 힘들게 진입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기법을 사용을 하시면 초보님들도 굉장히 쉽게 적용이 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근 오 일 차트거든요. 여기서부터 볼게요. 원칙상으로는 이 캔들에서 오 일, 이십일선 딱 두 개만 보고요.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됐죠. 정배열이 됐고 양봉이 나와야 된다. 자, 양봉 나왔죠? 그리고 오일선을 터치해야 된다. 오일선 터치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여러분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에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첫 번째 캔들을 놓치셨다라고 해도 여기 오일선 터치한 양봉 종가에 진입한다. 팔십삼 점 칠공 달러 정도에 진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진입하셔서 추세를 봐야 된다. 자, 추세는 어떻게 됩니까? 오일선까지 쭉 보시는 거예요. 초보님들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 점 칠공 달러에 들어가셔서 이십 틱 내지 삼십 틱 일단은 자동 익절을 걸어두세요. 그럼 칠십 달러에서 여기까지 갔죠? 한 오십이 틱 정도. 보이시죠? 오십이 틱. 이 부분에 들어가셔서 여기 최고점 오십이 틱 정도 우리가 청산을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자동 익절을 걸어두시면 이 부분에서 청산이 되셨을 거고요. 칠십 달러니까 구십 달러. 추세를 잡으시는 분들은 종가 기준으로 오일선 혹은 이십일선 이탈 시에 청산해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음봉 캔들은 종가가 여기죠. 오일선 이탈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 캔들은 종가 이탈. 그러면 이 가격이 팔십삼 점 구오. 우리가 팔십삼 점 칠공 정도에 들어갔으니 팔십삼 점 구오에 일 차적으로 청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우리 해외 선물 조금 해보신 분들은 오일선 이탈 시에 청산 혹은 종가 기준으로 이십일선 이탈 시에 청산하시면 됩니다. 이십일선 맞았는데 지금 종가가 어떻게 돼요? 이탈 안 했죠. 다음 캔들 이십일선 위에 있죠. 다음 캔들 이십일선 위에 있죠. 다음 캔들 이십일선 맞았는데 종가가 어떻게 됩니까? 위에 있죠.
자, 다음 캔들 이십일선 이탈 안 했죠. 오일선 이탈했을 때 청산하셔도 되는데 오일선 종가로 이탈한 게 어딥니까? 여기입니다. 이 캔들 맞죠? 그러면 팔십삼 점 칠공 달러에 들어가서 팔십사 점 삼오 달러에 육십오 틱 수익. 혹은 나는 이십일선을 계속 보고 싶다 하면 어디에 청산하시면 돼요? 여기에 청산하시면 돼요. 종가가 어딥니까? 팔십사 점 육이 달러, 약 구십이 틱입니다. 이해되시죠? 우리가 여기 최저점에서 들어가서 쭉 여기까지 먹는 거는 굉장히 어렵죠. 사실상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오일선 기법 매수 매도 편을 일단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거에 사십 퍼센트에서 많으면 칠십 퍼센트까지 드실 수 있다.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여기에서 정배열이 쭉 나온 다음에 오일선 터치하는 양봉, 그 종가에 들어간다. 이 종가가 얼마입니까? 팔십오 점 삼공 달러 정도 잡을게요. 추세는 오일선을 일단은 봐야 됩니다. 종가상으로 다음 캔들에서 바로 이탈했습니다. 그럼 뭡니까? 손절 짧게 치시면 돼요. 뭐 본청이네요, 거의. 아니면 내가 조금 더 끌고 가겠다. 왜냐? 팔십삼 점 삼일에 들어가서 오일선 이탈했는데 삼십 달러예요. 한 틱밖에 차이 안 난단 말이에요. 이십일선 추세를 다시 타실 수도 있다. 오일선 혹은 이십일선 안에 있을 시에 계속 홀딩이다. 종가 기준으로 이십일선 안에 있습니다. 쭉 오일선 이탈할 때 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십일선 이탈할 때 이 부분에서 터셔도 돼요. 이 캔들. 이 캔들이 얼마입니까? 팔십오 점 오공 달러. 스무 틱 이상 수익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익숙해지셔가지고 하신다라고 하면, 자, 최대 어디까지 팔십오 점 삼공 달러 여기에서 들어가서 쭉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사십사 틱 정도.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추세를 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옆에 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더 볼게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못 들어갔어. 그럼 어디 들어가셔야 돼요? 이 부분 들어가셔야 되죠. 이 부분. 근데 오일선 위에서 계속 놀고 있어요. 오일선 터치를 안 했죠. 자, 정배열 나왔습니다. 골든 크로스 정배열 나왔고요. 매수 쪽이기 때문에 양봉 나와야 되는데 양봉이 오일선을 터치해야 된대요. 그러면 이거는 터치했는지 안 했는지 조금 애매합니다. 애매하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확실히 여기선 터치했죠. 여기에 종가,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팔십오 점 팔공 달러 정도. 자, 그럼 추세 종가 기준으로 오일선을 이탈하는데 여기죠? 팔십오 점 팔일 본청에 나오죠? 손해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일선까지 추세를 본다라고 하면 이십일선 종가 기준으로 터는 데가 어딥니까? 청산하는 데가 팔십오 점 팔이 달러. 이 캔들이죠? 손해 없어요, 여러분. 추세를 조금 보시고 해외 선물에 조금 익숙해지신다라고 하면 눌림 캔들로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이런 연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거까지 제가 당연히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오일선 기법 로직 매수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